어, 아르카나다. <clears throat> 레인보우 섹스.
레인보우 식스.
Do you know 비빔밥? 아씨, 진짜 빡게만 해보자.
거기서 딱 일, 이 찍는 그 스킬을 쓰고 있어.
그거 아까 썼는데 캔슬됐어. 그 전에.
지금 상대 아르카나 기상이 생겼다.
없다 이제 상황이.
오, 쉣.
제물픽이 나왔다. 기상기 맞추고.
죽여 죽여. 아직 기상기 없어.
기상기
이제 생겼다.
아! 이제 쿨이 돌다니.
딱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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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다.
없어.
오, 다행이다.
우와.
오, 나이스. 야, 다 돌았다 기상기.
잘 피했다. 오, 끝났다. 어, 오.
오.
혈투다 혈투. 오, 오, 오.
이제 돌아와 돌아와. 어.
됐다. 나이스.
끝났다. 오, 나이스.
아씨, 너무 많이 날았는데?
어디 어디야? Destroy.
기력 좀, 기력 좀 회복할게.
우리 대고 승률 영 퍼센트 해달라는 destroy.
오! 이거. 안 돼!
오, 저건 또 뭐야?
중력 폭발.
<laughs> 씨발. 아씨. 빡치는군.
진짜 아직 스킬 두 개 쿨이야. 십 초만 이제.
아, 먼저, 절대 먼저 들어가면 안 되나? 씨발.
디트 아마 좀 살일걸 지금. 스킬 세 개 쿨이다.
기상기 없다.
죽여.
기상기 없어? 아, 씨.
어.
야, 지금 중력 폭발 돌았어 이제. 막아야 돼.
일어난다. 바로 일어난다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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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오케이.
좋았다.
나 이제 넘어뜨리면.
넘어뜨릴 게
막아 막아.
안 돼!
오, 좋았어. 오, good good.
야, 한번 흡수. 저 쉴드 뭐 하면 생기는 거지?
와.
그런 게 없어.
점프해, 점프.
오! 오!
아깝다. 지금 칠 초, 육 초. 천천히, 천천히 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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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
그냥 도망가. 그냥 도망가.
막으면 돼, 막으면.
도망가! 도망가. Nice.
오케이, good, good.
Nice.
휴.
황토가 좋아하는 인파이터 아니야?
내가 제일 좋아하지.
맛집이죠?
우와, 야.
야, 저 카운터 저거, 씨. 인판을 왜 카운터 안 주냐.
Good, good. 와, 끝났.
나이스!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공포다.
우와. 어? 아, 망했다.
제 스킬 세트이 좀 이상한데? Nice.
Good.
아, 아,
막어, 막어. 온다.
Nice.
아, 아, 아.
오우씨. 오, good.
오!
오.
<laughs> 진짜 이판, 씨발. 불쌍하다, 씨발.
오! 오!
찔러, 찔러, 찔러. 에, 아깝다.
아니야, 아니야, 도망가.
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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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
한 십 초 남았다.
오, 이겼다.
어, 이겼다.
뭐야, 이거. <laughs> 왜 안 죽여?
안 돼! 일 초!
오, 기술 배팅.
끝났다. 까비.
음.
아, 이러면 킬이 처리가 안 되는구나. 에이야, 마지막이었어?
<laughs>
아, 내가 우리 용훈이 실직자로 만드는데 계속. 용훈아, 중견 갈래?
괜찮아.
안 되겠다. 용훈이를 선봉으로 보내야겠다.
이번에 성공하면.
<laughs> 용훈이가 한 두 명 제껴주겠지?
그래라, 용훈이가 한번.
여긴 증명의 전장이다.